Bye.
Enjoy it!
Enjoy.
We can all! 윤정수 씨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지치면 안 됩니다. 자, 욕심을 버리고 일어나세요. 아이고야, 안녕하십니까. 또 여기 KBS를 왔습니다. 예, 뭐 이 정도면 KBS 거의 뭐, 예, 고정으로 하나 해도 되는데요, 이 정도. 예. 지난번에 우리 또 그 개그맨 박명수 씨 라디오에 나갔는데 오늘은 또 저희 또 신곡을 또 홍보하기 위해서, 예, Don't Be Greedy랑 제행무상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합니다. 생방송에 출연합니다. 예, 오늘은 미스터 라디오입니다. 우리 개그맨 또 윤정수 씨랑 남창희 씨랑, 예, 하는 프로그램인데 지금 한번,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아이고야. 예, 성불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리포터님, 예, 제가 마스크팩 드렸죠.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잘 쓰고 있나요, 마스크팩?
아, 예, 10장으로는 예뻐지기가 힘들고요.
아, 더 달라라는 뭐 그런 얘기 같은데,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많이 또 이렇게 제가 필요하면 더 예뻐질 수 있게, 예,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KBS는 이게 또 쿨 FM과 106.1 이게 주파수가 있습니다. 쿨 FM은 89.1이고요. 그리고 KBS FM은 106.1입니다. 이게. 아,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 우리 라디오 팀들, 예, 미스터라디오. 아, 예. 아이고야, 우리 개그맨 남창희 씨 오셨으니까 미미미 미스터라디오, 미미미 미스터라디오, 미미미 미스터라디오, 미미미 미스터라디오. 예. 나는 남창희입니다. 예. 이건 왜 꼈습니까?
아, 이거 저는 제 DJ라 가지고 이런, 예, 항상 이게 있어야 돼요.
예, 예. 아, 그걸 같은 DJ입니까?
아, 지금 들리는 게 아니고 지금
예, 예. 저랑 같은 DJ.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아, 아무도 이게.
예, 그 DJ가 아닙니다.
아, 다른 DJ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좋습니다. 예. 예,
근데 아니 오늘 또 어떻게 여기 미스터라디오 오셨습니까?
오늘 또 이게 제가 또 신곡이 나왔습니다.
아, 스님이 무슨 자꾸 신곡을 내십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을 또 포교하기 위해서, 예, 또 음악으로 또 하려면 기존에 있던 음악만 하면 끼는 그 또 제작진분들이, 예, 감사하게도 <laughs> 아유.
예, 예, 예. 네, 네. 새로운 걸 하셔야죠. 예, 예. 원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뭐 저희 미스터라디오보다 박명수 거사님의 라디오를 먼저 원하셨더라고요. 놀랐습니다.
예. 어떻게 된 거지, 그게? 아이고야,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아이고, 잠깐, 죄송한데 수술방 갔다 오셨나요? 약간. 예.
야, 절복을 입고 왔잖아.
<laughs> 아, 예, 예, 예. 예, 들어가시죠. 예, 예, 예. 예, 예, 먼저 시작하고 저 들어가시죠.
자, 천천히 오시지요.
예, 예, 들어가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 예, 예. 아유, 또 밖에 또 이렇게.
분노를 없애야 됩니다.
분노가 콸콸콸. 예.
극락도 락이다. 음악으로 포교 활동을 하는 DJ 스님 유진 스님의 무대로 시작합니다. 다 같이 부처핸섬!
욕심을 버려라. 마음을 비워라. 그리고 즐겨라.
Don't be greedy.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로울 유 나아갈진 DJ 뉴진 스님입니다. 저의 신곡 Don't be greedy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욕심을 버려라. Don't be, 따라하세요. Don't be greedy. Greedy. Don't be greedy. 자, 지금 저를 따라서 춤추세요. 다 같이 욕심을 버리세요. 자, 욕심을 버리는 춤을 추세요. 자, 윤정수 뛰어! 남창희 뛰어! Don't be greedy. 욕심을 버려라. 그렇죠. 뛰고. 자, 목탁.
Everybody say
Don't be greedy.
Don't be greedy.
Clear your mind.
Clear your mind.
Enjoy it. We can all become Buddha. All become Buddha. 죄송한데 윤정수 씨 지금 미치셨나요? Don't be greedy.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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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자, 다 같이 저를 따라 춤추세요. 남창희 뛰어! Don't be greedy. 욕심을 버려라. 그렇죠. 윤정수 씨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지치면 안 됩니다. 자, 욕심을 버리고 일어나세요. 죄송한데 천사님, 저기 여기가 방송국이 아니라 본인 집 같은데 약간 느낌이.
이러면요, 누가 119 신고해요. 누구 쓰러지.
여기 또 이제 BBS 불교방송, 아, 전화번호 나오면 안 되죠.
아, 10초
예. 유튜브 담당 PD님. 예, PD님도 이게 MZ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뭐 졸업한 지는 얼마나 되셨죠?
그렇죠, 있긴 하죠. 한 6년.
아, 고등학교 졸업한 지 6년 됐으면 예. 아, 외모가 그렇게 보여갖고.
감사합니다.
아, 예.
2만 원만 주시면 안 될까요? 요 정도 멘트 하면 보통 싸게 해드리는 건데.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우리 자영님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야.
아니, 장삼을 입고 다니는구나.
예. 예. 예? 스님이 장삼을 입어야지 스님이 정장을 입습니까? 자영스님. <laughs> BBS 불교방송 예 라디오국입니다, 여러분들. 들어와 있는데.
그래도 청취자들이 좋아하니까.
아, 예, 그렇죠. 예.
좋아하니까.
예. 아이고야. 마가스님 또 이게 영화 배우잖아요. 영화 배우. 예. 주인공. 그 영화 제목이 뭐였죠?
불효자.
불효자, 불효자. 어머니랑 같이 나온 예, 영화 배우. 예. 어머니랑.
희경계 없이 힘이 깊은 미묘한 법을 맺혀 말것이 어찌 만나니 제가 이리 보고도.
제가 이제 공연을 가면은 거기 있는 1,000명, 2,000명 사람들이 다 돌리세요.
네.
이렇게 따라서 함께요.
함께.
예, 예.
우리나라가 잘하는 게 바로 떼창이라는 것을 아주 잘했었거든요.
그렇죠. 옴, 옴. 오, 목탁 비트를 잘 맞추시네요. 이게 법력이 오래된 스님 아니면 못 맞추거든요. 여기 멘트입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나쁜 일이 생기고, 나쁜 일이 생기면 또다시 좋은 일이 생기는 것. 그건 바로 제행무상. 그저 흘러가는 대로 제행무상. 제행무상, 제행무상, 상, 상, 상. 그저 흘러가는 대로 제행무상. 제행무상. 그저 흘러가는 대로.
Put your hands up! 오빠 몇 살, 간간무살, 너는 몇 살, 문수보살, 친구 몇 살, 고연보살, 진짜 몇 살, 지장보살.